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영상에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 목격되고 있는 벤츠 중고차 가격 급락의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고 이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 의견과 사용자 리뷰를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이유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벤츠 중고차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이에 대해 자동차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경쟁 브랜드인 BMW와 아우디의 상승세가 눈에 띕니다. 이들 브랜드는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과 뛰어난 주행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요 원인으로는 벤츠의 서비스 품질 문제가 꼽힙니다. 많은 차주들이 서비스 센터의 대기 시간 길고 수리 비용의 고가, 필요한 부품의 부재 등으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한 차주는 이렇게 말합니다. 벤츠의 서비스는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예약을 해도 한 달은 기본으로 기다려야 하고 부품이 없어서 수리가 더 지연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러한 서비스 문제는 소비자들이 벤츠 대신 다른 브랜드로 눈을 돌리게 만드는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경제적 불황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더욱 신중하게 차량을 선택하고 있으며 이는 벤츠의 고가 정책에 더욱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벤츠 차량의 품질 문제도 하락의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벤츠의 내구성에 실망감을 표하고 있으며 일부 모델에서는 고질적인 결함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벤츠 차량의 여러 문제를 집중 조명하면서 특히 하체 부실 문제와 전자 시스템의 오류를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이 외에도 벤츠의 이미지 변화가 가격 하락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럭셔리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벤츠가 이제는 대중적인 수입차 브랜드 중 하나로 인식되면서 그 독보적인 위치를 잃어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소셜 미디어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벤츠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공유되면서 특히 젊은 소비자층 사이에서는 벤츠가 카푸어 차량 유지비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일컫는 신조어의 대명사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벤츠 중고차 시장의 급격한 가격 하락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에 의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자들의 높아진 기대치와 경제적 불황, 경쟁 브랜드의 상승세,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의 변화가 모두 이 현상에 기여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